모르겠다. 음, 사람들이 이런 것을 좋아하는 건가? 푸펑투가 업데이트를 했... 에? <laughs> 걔가 업데이트 할 게 있나요? 세상에. 더 어려워진 건 아니겠죠? 열관력 업데이트에 빡세졌다고요? <laughs> 아, 왜 바꿨어? 아니, 즐거우려고 오는 <laughs> 게임에. 자, 콘텐츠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일단 열기관리 시스템을 업데이트했대요. 개별 구역의 온도를 정밀하게 관리해서 시민들의 생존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한다는데, 자, 이 말인 즉슨 내가 해야 될 일이 많아진다. 하나하나 내가 신경을 써야 된다. 이 말이지 않을까 싶고요. 영구동토의 설화. 난이도 면에서나 서사 면에서 유토피아 건설 모드를 더 깊이 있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도전 과제. 자, 새로운 도전 과제 good. 여러 가지 이제 할만한 컨텐츠들이 있는 건 좋으니까. 하지만 이 중 하나만 실패해도 게임은 끝납니다. 이거 맞는 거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하나만 실패해도 게임이 끝난다는데? 모든 설화를 동시에 즐겨도 좋은데, 아, 뭐 그렇다고 합니다. 하나만 즐기면 되지. 뭐 그러면은 이거는 뭐 엄청난 해당 사항이 있는 건 아니고, 신규 맵의 구덩이라는 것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. 여기서 제일 빡치는 거는 이건 것 같아. 일단 열기 관리 시스템을 정밀하게 관리. 안 그래도 푸펑이 사람들한테 진입 장벽이 있는 게 뭔가를 지으려고 할 때 계속 쉐빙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처음에 진짜 많이, 저는 처음에 진짜 당황을 했거든요. 내가 뭔가를 짓고 싶어, 뭔가를 하고 싶어. 근데 안 되는 거야. 자, 그것도 이미 너무 스트레스인데 뭔가를 지으려고 할 때마다 확 내가 직접 확장을 해줘야 되니까 굉장히 정밀하게 내가 내 영토를 관리해줘야 되는 게 빡이 쳤는데, 열기 관리 시스템을 업데이트를 하라뇨.